2023년 11월 16일 목요일 달코라 뉴스입니다. 한국군으로 베트남 전쟁에 참전한 후 미국 시민권을 얻은 한인도 연방정부가 미군 참전용사에게 제공하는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지난 1월 버지니아주 뉴포트 뉴스에서 6살 아이가 교사를 총으로 쏜 사건으로 기소된 아이의 어머니에게 실형이 선고됐습니다. 스페이스X가 내일 텍사스의 발사장에서 달 화성 탐사용 대형 우주선인 스타쉽의 두 번째 시험 비행을 시도합니다. 국내 소비자들이 지난달 들어 지갑을 덜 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군으로 베트남 전쟁에 참전한 후 미국 시민권을 얻은 한인도 연방정부가 미군 참전용사에게 제공하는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13일 이런 내용을 담은 미주 한인 베트남전 참전용사 보훈법에 서명한 겁니다. 이 법은 1962년 1월 9일부터 1975년 5월 7일 사이 또는 보훈장관이 정한 기간에 한국군 소속으로 베트남에서 복무한 미국 시민권자에게 미군 참전용사와 동등한 보훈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합니다. 지난 1월 버지니아주 뉴포트 뉴스에서 6살 아이가 교사를 총으로 쏜 사건으로 기소된 아이의 어머니 데자 테일러에게 실형이 선고됐습니다. 연방법원은 총을 허술하게 관리한 혐의로 기소된 테일러에게 징역 21개월형을 선고했습니다. 테일러는 마리화나를 피우면서 거짓 진술로 총을 구입한 혐의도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데자 테일러의 6살 아이는 당시 교실에서 30대 여교사 에비 즈베르너를 향해 집에서 가져온 권총을 발사했습니다. 자신을 훈계하던 선생님과 언쟁을 벌이다 범행을 저지른 걸로 파악됐습니다. 즈베르너는 총격으로 중상을 입고 위중한 상태에 빠졌지만 다행히 치료를 통해 회복했습니다. 스페이스X가 내일 텍사스의 발사장에서 달 화성 탐사용 대형 우주선인 스타쉽의 두 번째 시험 비행을 시도합니다. 지난 4월 첫 시도 실패 이후 약 7개월 만입니다. 발사 예정 시간대는 중부 시간으로 내일 오전 7시부터 2시간 동안으로 첫 발사 때와 마찬가지로 텍사스 남부 보카치카 해변의 우주발사시설 스타베이스에서 시도합니다. 스페이스X는 스타쉽 이륙 약 30분 전부터 홈페이지를 통해 모든 과정을 온라인으로 생중계할 예정입니다. 국내 소비자들이 지난달 들어 지갑을 덜 연 걸로 나타났습니다. 어제 연방 상무부에 따르면 10월 소매 판매는 전월 대비 0.1% 감소했습니다. 월간 소매 판매가 줄어든 건 지난 3월 이후 7개월 만입니다. 전문가들은 고금리 장기화와 대출 연체 증가, 가계저축 소진 등을 이유로 소비가 둔화할 거라 전망해왔습니다.
미시간 대학교가 집계한 11월 소비자 심리지수는 60.4로 전월 대비 5.3% 떨어져 소비 심리 역시 둔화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최고 경영자 회의에서 기조연설을 했습니다. 대법원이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 씨에게 징역 1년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교전 중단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영국에서 현금 자동 출납기 오류로 입력한 금액의 2배 현금이 나오는 바람에 인파가 대거 몰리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지금까지 11월 16일 목요일 달코라 뉴스의 소피아 싱이었습니다.